오늘의 우리 사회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몬도가네라고 하겠습니다. 탐욕과 야망과 광기가 번득이는 사회이자 뻔뻔함이 판을 치는 사회입니다. 대선전이 달아오르면서 우리 사회의 갈등과 대립구도는 더욱 첨예하고 있습니다. 해묵은 지역, 빈부, 노사, 계층, 이념, 세대 갈등에다가 정치권을 비롯한 사회의 제세력들의 땅 따먹기식 세력 다툼이 이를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얽히고 설킨 갈등 구조는 복합 중층적입니다. 민주주의는 가능한가의 저자 로널드 드워킨은 미국 정치는 정말 끔찍한 상황이라고 개탄한 적이 있습니다. 민주공화 두 정당이 국가의 미래나 국민들은 외면한 채 사사건건 대립하면서 정치가 마치 이전 투구 난장판이 돼버렸다고 한탄했습니다. 우리 사회도 정치와 언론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공동체 사회가 자칫 붕괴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게 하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지도층의 도덕적 해이, 시민의식의 총체적 타락이 우리 사회를 천민자본주의, 욕망의 시민사회, 반지성과 냉소주의가 횡행하는 합법적 불법 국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깨어있는 시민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신영복 선생의 충고를 떠올립니다. 전망도 남보다 먼저 하고 좌절도 남보다 먼저 하고 반성도 남보다 먼저 하는 이른바 지식인의 선진성은 지식인의 치부라 생각된다. 먼저 하는 전망이 관념적이지 않기 위해서, 먼저 하는 좌절이 도피가 아니기 위해서, 먼저 하는 반성이 자기 변명이 아니기 위해서 지식인들은 늘 깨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연대하고 실천해야 한다. 지금이야말로 국민 대타협을 위한 열린 사회적 대화가 절실합니다.